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겜버그입니다. 오늘 해볼 콘텐츠 Poppy Playtime 1입니다. 현재 3이 나왔죠. 그래서 내가 커뮤니티에 올려본 결과 1부터 통일성 있게 하자는 의견이 많아서 1부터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스타트. 자, 지금 이렇게 왔고요. 근데 뭐 어차피 유명하고 많이 잘 알려졌으니까 그냥 편하게 한다고 생각하고 갈게요. 스킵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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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이거 빨리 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그냥 빨리빨리 갈게요. 그냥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가자 가자 가자. 저 하다가 터지죠? 안녕. 하이파이 맨. 오케이, 먹어주고 갑시다. 아, 여기 있다. 잡아주고 연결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됐다. 됐죠? 갑시다. 오, 사라졌어. 정말 정말 무서워. 호호. 그럼 가자. 나이스. 오, 야, 방금 전에 이거 지나갔지, 손. 이거 뭐 그냥 이것도 그냥 빨리빨리 찾아서 빨간색 손 얻고 갈게요. 나이스. 다 모았죠? 네, 가자. 저 빨간 손을 나에게 줘. 맛있다. 문 열어. 나이스. 가자. 이샤. 자, 여기 가서 전기 연결합시다. 전기. 나이스. 가자. 오케이, 도착. 오케이, 그냥 빠르게 빠르게 전설부터 연결합시다. 연결하고, 아니 왜 이래. 아니 하고, 오케이, 가서 여기서 이제 얘를 끌고 오는 거지. 이렇게 됐어. 오케이, 맞아 맞아. 됐다 됐다 됐다. 짠. 그럼 이제 데미지 받아주고, 오케이, 이제 얘가 될 거예요. Power on. 아, 얘 먼저 해야 되나? 아, 깜짝이야.
아, 그거 해보자. 이거 허기워기 버그 이거 있잖아. 여기 얘 날아가는 거. 너 일로와. 상자를 앞에다 두면 날아가지 않나 얘? 아, 오케이, 그냥 이걸로 만족해. 자, 이제 곧 허격이 나오죠. 이거 먹고 바로 도망가야 돼. 아니다, 이거 결과 봐야지. 튕겨나가는 거. 오케이. 아니, 제발 말 좀 들어, 상자야. 되나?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안 되는 걸로. 자, 도망칩시다. 저는 쫄보기 때문에 도망칠 거예요. 저도 지금 겁나 무섭습니다. 살려주세요. 뒤에 엄청 쫓아오고 있겠죠? 전 무서워서 뒤를 못 봐요. 아닌가? 아닌가? 알고도 놀라는데? 자, 그냥 가봅시다. 이거는. 이렇게 도망가, 도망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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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길 모르는데? 여긴가? 여기. 맞네. 여기 맞네. 가다가 빠지고. 제발 무사히 가게 해주세요. 제발. 어디로, 아, 이거, 이게 살려주세요. 잘 안 보여. 내 화면이 너무 어두워. 여기야, 여기. 뭐야. 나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살려주세요. 오잖아, 얘. 이런 거 안 돼, 나 진짜. 이런 게임 나 너무 싫어. 가자, 좀. 가자. 오케이. 여기서 침착하게. 내려! 내려! 꺼져, 임마! 어우, 쉣! 잘 가라. 휴! 아이고. 아, 힘들다. 야이씨. 이게 뭐라고 이렇게 식은땀이 나냐? 자, 드디어. 와, 가자. 허이?
이히, 게임 끝났다. Nice. 날먹 컨텐츠 개꿀. 문 열어. 이히, 게임 끝났다.
You opened my case.
예, 끝났다. 와, 씨, 드디어 끝났네. 아니, 너무 너무 무서워. 비주얼이 너무 무서워. 오케이. 일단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바이. 다음에 봅시다.